현대산업개발이 강원도 속초에서 건설 중인 아파트에서 불이 난 사실을 입주자들에게 알리지 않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입주자는 현대산업개발의 안전 불감증이 심각한 수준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 속초에 건설 중인 현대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공사가 95% 진행돼 5월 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12월 이 아파트 13층에서 불이 났던 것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50분 동안 화재로 거실 내부 20제곱미터가 불에 탔는데 입주자는 최근에서야 입주자 협의회를 통해 알게 됐습니다.
보고서 한 장 없고 기록된 사진 한 장 없고 오로지 관리소장님과 직원들의 기억에 의존해서만 문제가 없었다, 육안으로 봤을 때 문제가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전혀 관리가 안 되는 현장 같았습니다.
시공사인 현대산업개발은 직원들이 현장 점검한 결과 피해가 경미했다며 불에 탄 부분을 원상복구했다고 밝혔습니다. 화재 발생 지역에 대해서는 지난주에야 정밀안전 진단을 의뢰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기술적 판단으로는 뭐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했지만 혹시라도 나중에 이제 입주하실 분들에 대한 어떤 신뢰성 확보 차원에서 저희들이 그거에 대한 그 요청, 자발적 요청을.
건축 전문가도 화재가 난 건물은 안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단기간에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도 문제지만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콘크리트의 강한 알칼리성을 상실해서 이게 철근의 부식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현대산업개발은 정밀 안전진단 결과가 나오는 대로 입주자와 협의한다는 입장이지만 광주 아파트 붕괴 사고에 이어 화재 은폐 의혹까지 받는 처지가 됐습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